일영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삼동방에 도는 쪽에 진칠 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여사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4600명이며 오그 곁에 진 칠자는 이사갈 지파라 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다 네리여 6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4,400명이라. 7그리고 스블론 지파라 스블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여. 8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7,400명이니. 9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8,6,400명이라. 그들은 제일대로 행진할지니라. 10. 남쪽에는 루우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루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테올의 아들 엘리스리요 11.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6천 5백 명이며 12. 그 곁에 진 칠자는 시모온 지파라 시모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사 때의 아들 슬로미엘이요 13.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 9천 3백 명이며 14. 또가 지파라 갓 자손의 지휘관은 일루웰의 아들 엘리아사비요 15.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5천 6백 50명이니 16 루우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5만 1450명이라 그들은 제이대로 행진할지니라. 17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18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웃의 아들 엘리사마여. 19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500명이며, 20그 곁에는 문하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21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2200명이며, 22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도온이의 아들 아비다니요. 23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5400명이니, 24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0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 지니라. 25 북쪽에는 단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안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이요. 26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62,700명이며, 27그 곁에 진칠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게엘이요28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1,500명이며, 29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이라요. 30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3,400명이니, 31단의 진영에 속하여 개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 진이라 하시니라. 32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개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33 레위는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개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34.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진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